너희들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는 뭐 복습하는 친구들도 있고,
생각해보니까
날짜 빨리 선정해주세요.
5월에 보면 안 되나요? 그냥 너 혼자 보세요.
뭐 봐도 되는데 그럼 너희들이 힘들지 않냐?
네.
빨리 보고 빨리 끝내는 게 낫지 않아?
그런가요?
아, 근데 그 빨리 사이에 너무 많은 게 있어.
네.
그러니까 너희들 편한 대로 잘해.
네.
선생님은 근데
퀴즈가 항상 있어.
뭐 항상 퀴즈에 밀리는 게 요즘 물리의 실정인데.
물리가 제일 중요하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는
그런 의미에서 내일 물리쌤 같이 보는 뭐야?
다음 시험 끝나고는 놀아야 되죠.
오! 그냥 오늘 보면 아, 시험 끝나고 연준이 불거리라도
그 왜 모두가 공평한데 수학쌤 힘들면 물리쌤 보면 안 돼? 아, 그만 좀 공평해.
자, 이제 공부합시다. 수만이 저기 오늘은 협의를 하래.
네. 네.
알았죠? 자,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지금부터 나가는 게 이제 학생들이 이제 좀 많이 그 기본 단원에서 어려워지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일 에너지 정리부터 해가지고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듣고 복습하시고 문제도 다양한 문제를 갖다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충 수업 시간에 겨울방학 특강 아직 나가고 있는데요. 사실은 그거 끝나고서 나갈 책을 지금 거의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2학년 때 조금 배웠던 거랑 그 다음에 2학기 그 2학년 때 배웠던 2학기 부분 전기력과 자기력부터 해서 저쪽 그 뭐라고 해야 돼, 양자역학까지 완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 원고가 이제 다 완성이 됐고 작년도 면접 문제까지 그 안에 다 집어넣느라고 좀 시간은 오래 걸렸는데 책자 만들면 이틀 뒤면 나와요. 그때 또 나눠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겨울방학 특강 공부했던 친구들 다 푼 친구들은 선생님이 그 책자를 줄 테니까 그 미리미리 공부하시면 너희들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알겠습니까?
네.
네. 두 번째 책이 나갑니다. 이제. 자, 일에너지 정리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일에너지 정리라는 것은 워크라는 게 뭐를 갖다가 가져온다? 뭐의 변화? 운동에너지의 변화를 가지고 오는 게 일에너지 정리예요. 그러면서 선생님이 중요하게 얘기했던 게 있었죠. 이 워크를 두 가지로 분리했었죠. 누가 한 일?
네.
내가
그렇죠. 이 보존력이 한 일과 더하기 누가 한 일? 보존력이 한 일이 뭐의 변화를 가지고 온다? 운동에너지의 변화를 가지고 온다. 이게 이제 일에너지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질문을 하나 할게요. 어떤 것을 질문을 하냐면, 자, 어떤 운동이냐면 물체가 아래로 떨어지는 운동이야. 그러면 중력은 어디로 작용하고 있냐면 아래로 작용하고 있고요. 이동거리도 아래로 작용하고 있죠. 그럼 누가 일을 하게 돼?
보존.
보존력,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중력이라는 보존력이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보존력이라는 일을 합니다. 일을 해요. 그럼 1번. 그 일은 1번 운동 에너지만 변화시킨다. 1번. 운동 에너지만 변화시킨다. 2번. 위치 에너지만 변화시킨다. 3번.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를 변화시킨다. 자, 1번. 2번. 3번. 자, 변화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1번.
시간 너무 안 나.
아, 그런 거 하자.
중력에서 일을 하는데 일을 하면 에너지가 변하잖아요. 1번 운동 에너지만 변한다. 1번. 2번 위치 에너지만 변한다. 2번. 3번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가 변한다. 자, 무당파 이거 뭡니까? 내일 선거 날인데. 어?
어,
기호 1번. 자, 새누리당.
안 뽑아요.
에이.
이런 제가 하고 있어.
기호 2번 더민주당.
에이.
기호 3번 국민의당.
에이, 안 뽑으면
왜 국민의당인데?
선거권이 없지요?
국민의당인 것 같아.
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안철수 씨.
자, 여기서 물체 M이라는 게 물체가 떨어집니다. 중력만 작용하죠. 모든 저항력이 없어요. 모든 저항력이 없어. 그러면 누가 한 일은 0이에요? 여기서 비보존력이 한 일은 0이죠.
비보존.
그럼 결론적으로는 뭐가 남냐면 보존력은 델타 EK라는 거가 남죠. 그럼 이 의미는 뭐야? 누가 한 일이?
보존.
보존력이 한 일이 운동에너지의 변화로만 나타나는 거죠. 그럼 몇 번이 답이에요?
1번.
1번이 답이죠.
응.
<laughs> 아니다. 아니다. 어? 위치 에너지도 변화시킨다. 자기가 한번 의견을 얘기하고 싶다. 기호 3번을 찍겠다.
비보존력이 한 일이, 아니 보존력이 한 일이 위치 에너지가 변화하는 거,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잠재적으로 갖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에너지를 낮추면서 일을 하게 되는 거니까 는 마이너스 델타 U.
그럼 여기에 델타 P가, EP가 들어가요?
아니, 는 마이너스 델타 U.
자, 그럼 결론적으로 한번 가봅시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의미인데요.
얘를 갖다 이제 끄집어 올리잖아요. 끄집어 올리면 누가 한 일이 생기냐면 내가 한 일이 생겨요. 그럼 내가 한 일, 다시 말하면 내가 한 일은 비보존력이니까 누가 한 일을 갖다 구하면 비보존력이 한 일을 갖다 구하면 여기가 뭐 일정하게 작용하겠지만 아주 작은 부분으로 생각하면 integral dw 할 수 있고 integral 요 짧은 구간에서 한 일은 뭐예요?
이거
mg j caret dot dy j caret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0에서 h까지 가게 되는 거지. 그럼 요건 어떻게 되냐면 0에서 h까지 dot dot니까 mg dy가 되고 따라서 뭐야? mgh. 누가 한 일은? 비보존력이 한 일은 mgh라는 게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럴 때 이 mgh를 뭐라고 했어요? 위치 에너지라고 했다라는 얘기죠. 만약에 이게 원점을 갖다 기준점으로 하지 않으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요? 뭘로다가 바꿔줘야 돼? Integral H0에서 H로다가 해줘야 되겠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W 비보존력이 한 일은 mgh 마이너스 mgh0. 따라서 비보존력이 한 일이 무엇을 갖다 온 거야? 델타 EP. 뭐의 변화량?
위치에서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 potential 에너지의 변화량이야. 누가 한 일이? 비보존력이 한 일. 근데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요거를 좀 다르게 쓸 수 있다라고 했죠. 요 MGJ 캐럿이라는 것은 누가 준 힘이야? 내가 준 힘이란 말이야. 그걸 표현을 달리하면 내가 준 힘은 결국은 뭐라고 했어요? 보존력의 반대 방향으로다가 작용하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0부터 H까지 MGJ 캐럿을 뭐라고 한다? 마이너스 F 보존력 이걸로 바꿀 수 있죠. 마이너스 MG 그 중력이 작용하는 거에 반대 방향으로 해주면 되고, dot dy를 써주면 마이너스 어떻게 돼? Integral 0부터 h까지 F 보존력 dot dy. 다시 말하면 이게 뭐예요? 이게 뭐 누가 한 일을 갖다 계산하고 있는 거야?
보존력이
비보존력이 한 일을 계산한 거죠. 지금 비보존력이 하는 거를 갖다가 내가 준 힘을 갖다가 뭘로 표현하고 있는 거야? 보존력으로 변형해서 표현한 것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 비보존력이 한 일은 뭐라고 또 쓸 수 있어?
마이너스 W
마이너스 integral, 그 구간은 뺄게요. 누구? F 보존력 dot dy 이렇게 해준 게랑 똑같은 거죠.
O
그러면 관계식은 하나는 나와요. 여기서 어떤 관계식이 나오냐면 integral 보존력 dot dy는 마이너스 델타 EP라는 건 나와요.
W
이건 그냥 관계식이라는 얘기죠. 관계식.
자, 보면 이거 어떻게 돼요? 비보존력이 한 일은 내가 이렇게 천천히 해가지고 비보존력이 일을 했잖아. 뭐의 변화가 나타나죠? 위치 에너지의 변화가 나타나죠. 그죠? 그걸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자, 요번엔 여기다 적용해봐요. 여기서 쭉 떨어지고 있어. 떨어지고 있으면 누가 일을 하고 있어 지금? 중력, 다시 말하면 보존력이 일을 하죠. 보존력이 일을 해요. 그러면 이 녀석은 뭐의 변화량만큼 일을 하게 되는 거야?
감소하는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만큼 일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럼 이렇게 한번 봐요. 지금 현재 10줄이라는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떨어졌어. 9줄의 위치 에너지를 갖게 돼. 그러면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은 얼마예요?
1주.
1줄이야. 이렇게 물어볼게요. 보존력이 한 일을, 다시 말하면 중력이 한 일은 얼마야?
1주.
1줄이라는. 이 얘기는 뭐냐면, 자, 높은 데 있으니까 얘가 무슨 상태를 갖고 있는 거야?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죠. 아직 안 한 거야. 10줄이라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는데 떨어졌어요. 그래서 9줄의 위치로 갔어. 그러면 9줄은 뭐야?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거지. 그럼 그 차이는 일을 할 수 있는 그 차이만큼 누가 일을 해주게 되는 거야? 중력, 다시 말하면 보존력이 일을 한 거죠. 그럼 무슨 얘기예요? 보존력이 일을 했잖아요. 그럼 그 떨어진 고량은 위치 에너지의 차이만큼이 되는데 그 에너지가 전부 다 뭘로 바뀌어요? 처음에 멈춰 있었는데 운동 에너지로 싹 바뀌지.
운동에는
그럼 이해가 돼요? 보존력이 한 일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인테그랄.
위치 에너지, 그러니까 저렇게 풀 수 있는데 위치 에너지의 차이만큼이 보존력이 한 일이야. 이해가 돼요? 그 전체가 뭘로 바뀌어?
운동을
운동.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지. 이런 이제 물어볼게요. 얘들아, 떨어지는 동안 보존력이 일을 하잖아요. 그 총 한 일은 뭘로 구할 수 있어?
청
위치 에너지의 차.
차이.
그게 몽땅 뭘로 바뀌어요?
운동에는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요. 그럼 아까 질문을 할게요. 1번. 보존력이 하는 일은 1번 위치 운동 에너지만 변화시킨다. 2번 위치 에너지만 변화시킨다. 3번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변화시킨다. 뭐예요?
1번.
1번이에요.
친구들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떨어지는 동안 보존력이 일을 하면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가 몽땅 변한다라고 생각해요. 그 보존력이 한 일이. 근데 그게 아니고 보존력이 한 일을 갖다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위치 에너지. 높은 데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 능력을 갖고 있는 거죠. 아직 일 안 한 거잖아. 근데 떨어졌어. 그럼 그 떨어졌을 때 갖고 있는 위치 에너지의 차만큼 뭐야? 능력이 사라진 거잖아. 사라진 능력은 어디로 갔어? 그러니까 일을 한 거죠. 그 일 한 게 뭘로 바뀌어? 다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 그래서 뭐예요? W는 델타 EK. 이거를 갖다 무슨 정리라고 해요?
이래는
예.
1 에너지 정리라고 하고 이쪽 에너지에 어떤 텀만 있어요?
운동.
운동하는 텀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에너지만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요 식을 얘 떨어지는 운동은 지금 이걸로 설명하는 거죠. 그럼 나는 보존력이 한 일을 갖다 구하고 싶어. 보존력이 하고 싶은, 그러니까 보존력이 한 일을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위치 에너지 차이.
마이너스
위치 에너지의 차이에 마이너스 값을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내가 보존력을 구할 수 있는데 integral F 보존력 dot dy를 늘 이렇게 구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도 구할 수 있다. 여기 좌변에 뭐야? 마이너스 델타 EP equal 델타 EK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면 델타라는 것은 뭐분의 뭐야? 항상 나중분의 처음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빼 마이너스 EP 나중 파이널 마이너스 EPI 처음이죠. 이거는 뭐가 돼요? EK 나중 빼기 EK 처음. 그러면 식을 갖다 완성하면 어떻게 돼요? EPI 더하기 EKI는 EPF 더하기 EKF. 이거 뭐예요? 위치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 언제? 처음에. 위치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 나중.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 되는 거야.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무슨 법칙이다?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 되는 거야. 그냥 이걸로다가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할 수 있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이걸 한번 다시 한번 좀 이걸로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써보자. 뭐라고 쓰냐면 W B 보존력은 델타 EK 빼기 W 보존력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이걸 다시 쓰면 W 비보존력은 델타 EK, 요거는 뭐야? 더하기 뭐가 돼? 델타 EP라고 쓸 수 있고 W 비보존력은 델타로 묶을게요. EK 더하기 EP라고 쓸 수 있겠지. 자, EK 더하기 EP 뭐예요?
역학.
역학적 에너지예요. Mechanical 에너지가 되는 거죠. 자, 지금 이 떨어지는 동안은 우변이 뭐가 돼? 좌변이 얼마야? 떨어지는 동안 0이죠.
0.
0이니까 EK 더하기 EP의 델타가 존재해요? 존재하지 않아요?
아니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동안. 지금 올리는 경우는 어떻게 돼? 올리는 경우는 지금 내가 W 비보존력이 한 일은 있죠? 내가 올린 만큼 뭐가 변해요?
위치.
그러니까는 저기서 위치 에너지가 변하는데 결국은 역학적 에너지가 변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정리해보자. 어떤 거야? 올라가는 동안에 이제 작용하고 있는 모든 힘들을 한번 더해보자. 자, 저기 내 비보존력이 한 일 얼마?
M N
0,
MGH.
MGH. MGH. 올라가는 동안 중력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그럼 비보존력이 한 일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MGH만큼 됐죠? 좌변이 얼마야?
0.
0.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올리는 거야? 그 상태로.
등속.
아주 천천히 올려가지고 뭐야? 속도 변화 없는 거잖아. 속도가 0이잖아. 아, 속도 변화 없는 게 그냥 얘기가 되는 거죠. 올리는 동안 얘기해버려. 내가 만약에 비보존력으로 올릴 때 mg로 안 하고요, 2mg로 잡아당겨요. 2mg로 잡아당기면 그 위로다가 올려버리면 보존력이 한 일은 항상 일정하죠? 마이너스 mgh. 그러니까 mgh만큼의 무슨 에너지가 변화요?
0.
운동 에너지가 변화요. 그러니까 올라.